십일 번에 오시면요. 영, 마이너스 삼에서 곡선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십삼의 근 접선이 일, k를 지나는, 그러면 다시 말해서 저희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돼요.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을 나타내면요. y는 삼 티의 제곱에 마이너스 육에 그 다음에 이제 x 마이너스 t에 어, 더하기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 티 더하기 십삼 이렇게 나오십니다. 얘가 영, 마이너스 삼을 지나야 돼요. 그래서 마이너스 삼 넣으시고요. 영 넣어서 정리하시면 이게 마이너스 삼 티의 세제곱 플러스 육 티 이렇게 나오시고요. t는 일단 한번 적을게요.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식을 정리했을 때 얘랑 얘랑 정리하시면요. 마이너스 이 티의 세제곱 이렇게 나오시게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제가 계산을 똑바로 한 게 맞겠죠? 이게 플러스 십삼이에요. 이렇게 낮추면 이게 넘어갈 거거든요. 그러면 이제 일, 일 거 넘기, 반대로 넘길게요. 그러면 이 티의 세제곱은 여기가 십육 나오세요. 그래서 t 값은 아무리 봐도 이라고 이야기가 될 것 같고요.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접선의 방정식을 세울 수 있어요. t를 여기다 넣을 겁니다. 십이에다 육 뺐으니까 육엔 육이고요. x 마이너스 이에 그 다음에 이를 넣으면은 팔. 그 다음에 여기 십이니까 일 더해서 여기 더하기 구 이렇게 나오겠네요. 근데 이 아이가 아까 일, k를 지나했거든요. 그러면 k는 여기 일 넣어요. 그럼 삼 나오겠다. 이렇게 나오시겠네요. 그래서 답은 삼 번 이렇게 나온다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네요.